네, 이제 카메라의 조리개와 셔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 조리개와 셔터를 활용해서 카메라에 들어가는 빛의 양을 노출이라고 합니다. 이 노출값이 높아지면 사진은 밝아지고 이 노출값이 작아지면 사진은 좀 어두워지게 되는데요. 여기서 노출에서는 한 스탑이라는 개념이 필요합니다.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조리개에서 2.8, 4, 5.6, 8 이런 식으로 넘어갈 때 그 한 단계가 한 스탑이고요. 셔터에서는 30분의 1초, 60분의 1초, 125분의 1초, 250분의 1초, 이게 한 스탑의 차이입니다. 조리개의 한 스탑과 셔터의 한 스탑은 같은 빛의 양을 조절하는 단위이기 때문에 요거를 좀 정확히 이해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쓰시는 대부분의 카메라들은 3분의